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머드박스 2013 신기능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2013 버전에서는 Softimage를 제외한 전 소프트웨어들이 인터페이스가 통일화되어 여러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머드박스에서는 Customize Layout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작업 환경을 보다 효과적으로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View Cube의 추가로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는 작업창을 보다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가 있으며, Common Keyboard를 통해 Max 또는 마야 유저들이 머드박스를 보다 쉽게 빠르게 접근할 수 있게끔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보실 내용은 머드박스 2013의 인터페이스인데, 2013 버전은 그 전 버전과 마찬가지로 Qt 디자인으로 각각의 창을 여러분들이 손쉽게 사이즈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2013에 새로 들어온 Customize Layout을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는 Window 항목에 가서 Lock Layout을 비활성화를 시켜주시면은 각각 창의 오른쪽 상단에 이러한 마크가 뜨게 됩니다. 이 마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레이아웃을 띄었다가 없앨 수도 있고, 또는 왼쪽과 상단에 각각 레이아웃을 여러분들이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레이아웃이 완성이 되면은 여러분들이 Window Export Layout을 통하여 하드에 저장하신 뒤 저장 매체를 통해 다른 머드박스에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저장된 레이아웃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Window의 Import Layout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불러오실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Painting 또는 Skirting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팅이 완료가 되면은 더 이상 세팅한 거를 망치지 않기 위해서 Window에서 Lock Layout을 활성화를 시켜 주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작업 중인 이 레이아웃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들지 않고 초기화시키고자 할 때에는 Window에 있는 하단의 Reset Layout을 통해서 쉽게 인터페이스를 초기화하실 수가 있습니다.